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기울기 센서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울기 센서는 원리는 간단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어떤 아이디어를 어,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재밌게도 활용할 수도 있고, 또 그러면서도 기본적으로 이제 활용하는 원리라든지 어, 활용 방법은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어, 이번 시간에 기울기 센서에 대해서 한번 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기울기 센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어, 여기서는 음, 어, 시뮬레이터에서 어, 지원이 되는 에스더블유 이공공 디라는 기울기 센서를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울기 센서라는 것은 어, 기울기, 여기서는 기울기 각도 값을 주는 게 아니라 어떤 기울기의 기울기 여부를 디지털 값으로 반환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울었냐 아니냐, 어떤 각도를 몇 도 이상, 뭐 보통 이런, 이런 각도 값도 이제 센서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는데요. 보통 한 여기서는 이 센서에서는 한 십오 도 정도의 기울기가 있다. 그것을 감지해 가지고 어, 기울어졌다 일 값을 해주는 거죠. 아니면은 영 값, 그러니까 어떤 기울기 각도 값이 아니라 그러한 기울어진 상태인지 아닌지 그 값을 어, 변화가 있을 때 어, 디, 디지털 값을 이제 변환, 반환해 주는 것입니다. 이 에스더블유 이공공 디라는 기울기 센서의 한번 간단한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압은, 어, 최대 전압은 십이 볼트이고 이제 스위칭 커런트가 이 밀리암페어이고, 이때 한번 우리가 이제 저, 주의 깊게 볼 거는 뭐 저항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어떤 오 옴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기울기 센서가, 어, 어떤 그 기울어졌을 때, 어, 도체의 역할을 해가지고 거의 저항이 없는 상태일 때, 어, 접점이 이제 닿았을 때 이제 저항이 이제 오 옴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접점이 끊어졌을 때가 이제 십 메가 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저항값이, 어, 큰 차이가 발생해가지고, 어, 어떤 그 우리가 두 단자가 연결됐는지 아니면 끊어지는지 어떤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죠. 아까 센서가 기울어졌는지 아닌지를 영 아니면 이라고, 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음, 일이라는 것은 연결됐을 때 아니면 영은 끊어졌을 때 그때 각각, 어, 저항값에 해당이 되겠죠. 연결됐을 때 저항값, 끊어졌을 때 저항값. 어, 그렇게 뭐 그 정도로 간단히 아까 뭐 기울어졌을 때 그 센서 안에 어떤 볼 같은 게 있어서 움직여가지고 어떤 도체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다시 기울어지면은, 어, 다시 또 이제 끊어지는, 어, 그런, 어, 역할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울기 센서는 이제 원리 자체는 간단하고 기능은 뭐 이제 디지털에서 기울어졌는지 아닌지, 기울어졌을 때 일 아니면 영, 어, 요런 값을 하지만은 사실은 어, 우리가 음, 간단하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례, 어, 응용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알람 시스템, 어떤 이 알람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일단 요 기, 어, 기울기, 말이 기울기지 어떤 간단한 움직임을 sensing을 하는 거죠. 움직이면 각도를 이제 기울어지게 되니까요. 우리가 이제 그, 어, 이 센서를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어, 움직임도 이제 어, 동작에 대한 움직임도 우리가 sensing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이 각도 특성을 이용해 가지고 어, 얘가 어떤 상태에서 이게 기울어지는지 그 센서의 센서를 잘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어, 어떤 알람 시스템, 어, 어떤 움직이, 움직였을 때의 알람 그런 시스템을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뭐 비슷한 얘기지만 어떤 진동 감지죠. 어, 어떤 움직임에 의해서 각도가 이제 값이 바뀌게끔 우리가 이제 어, 설정을 잘 해야 되겠죠. 어떤 진동 감지 아니면 또 안전장치, 어떤 장치가 어, 음, 안전장치가 이제 제대로 어, 수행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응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 어, 어떤 장난감에도 많이 돼 있죠. 뭐 예를 들면 어, 지금 얼마 전에도 보면 스타워즈 lightsaber라는 광선검 같은 경우도 한번 좀 봤는데요. 장난감을 한번 봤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떤 기울기 센서를 여기다 이렇게 조금 다뤄가지고 얘가 한번 휘두를 때마다 어떤 음을, 움직임을 인식을 해가지고 어, 빛이 번쩍이게 한다든지 어, 아니면은 어떤 어, 알람 음을 낸다든지 어떤 장난감에 장난감의 움직임을 어, 좌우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니면은 어, 위아래, 그러니까 요 센서를 뭐 이렇게 하나 설치하고 이렇게도 설치하고 어, 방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먼저 장난감에 적용해 가지고 어, 이 장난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방향을 기울기 센서를 뭐 다양한 어, 방향으로 하면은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그 방향에 대한 어, 그러니까 요, 요 어떤 기울기 센서를 아, 어떤 특정 방향이 아니라 여러 개, 여러 방향에 여러 개를 설치하면 그 방향에 대해서 기울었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것에 따라서 장난감에 또 다, 어, 다양하게, 다양하게 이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어떤 뭐 쉐이크, 우리가 이제 흔들림 계속 뭐 이게 뭐 기울기라든지 쉐이크에 대한 쉐이크 스위치로서의 역할도 할 수가 있는 죠, 있는 거죠. 우리가 응, 응원봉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계속 가만히 있을 때는 뭐 특정한 불빛으로 있다가 응원하기 위해서 계속 흔들어대면 어, 어, 특정 어떤 기능을 발휘한다든지, 아까 뭐 장난감이랑 뭐 비슷한 어, 사례가 되겠지만은 일단 어, 요게 이제 간단하지만 어떤 방향으로 어느 위치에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기울기 센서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어, 생각보다 아주 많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기울기 센서를 아두이노에 어떻게 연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어, 기본적으로 어, 이 기울기 센서에 따라서 얘가 어, 기울기 센서를 이 지금 이 보드 자체를 우리가 이제 뭐 시뮬레이터를 이용한 회로긴 하지만은 이 기울기에 따라서 이, 이 안에 볼이 있어가지고 기울어지면 얘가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리겠죠. 흘러지면서 흘러가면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이 되면서 기본적으로 연결이 되면 오 볼트 신호가 하이 신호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오 볼트 신호를 하이 신호를 어떤 칠 번 핀으로 연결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전류를 이제 조절하기 위해서 이제 저항을 여기에 지금 음, 한 일 킬로옴 정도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렇게 회로 연결 자체는 어, 복잡하지가 않죠. 오 볼트를 어, 칠 번 핀으로 하면서 저항을 하나 빼서 어, 저항을 빼서 이제 전류를 어, 좀 조절을 시켰고요. 어, 그래서 음, 특별히 연결이 어려운 건 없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울기 센서를 아두이노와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뮬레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어, 물체를 흔들 때, 흔들 때마다 엘이디를 깜빡이는 회로를 좀 더 확장을 해봤습니다. 기울기 센서는 아까 이제 기본적으로 연결을 했고요. 여기다가 이제 엘이디만 빨간색 엘이디를 뭐 추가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좀 기울기 센서가 기울기 센서 값이 바뀔 때마다 바뀔 때마다인 거죠. 기울기 센서가 이쪽으로 기울었다가 그럼 볼이 이쪽으로 흘러가지고 연결이 됐다가 다시 또 이쪽으로 기울어지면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연결, 연결됐다가 끊어졌다가 이게 기울어진 거에 따라서 이게 볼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결됐다 끊어졌다 어떤 그런 역할을 해주면서 그 값이 바뀔 때마다 어떤 동작을 하게. 그러니까 음, 물체 이, 이 값이 바뀔 때라는 것은 물체의 어떤 움직임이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물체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기울어지면은 어떤 동작을 하고 다시 일로 오면은 어, 동작을 하고 어떤 그런 왔다 갔다 어, 쉐이크의 의미인 거죠. 아니면 특정 방향으로 계속 기운다면은 그냥 일인 상태에서 어, 계속 일값만 나오겠지만 그게 아니라 어떤 쉐이크 상태, 왔다 갔다 어떤 움직임이 계속 발생했을 때에 어, 그런 기울기 센서의 역할이 수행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요 값이 바뀔 때마다 엘이디 값이 어, 깜빡이게끔 음, 하는 어, 기본적인 회로를 이제 구성을 했고요. 한번 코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울기 센서를 칠 번 핀에 연결했기 때문에 칠이라고 했고요. 어, 빨간색 엘이디를 이 번 핀에 연결했고요. 그리고 어떤 우리가 어, 기울기 센서 값을 저장할 변수 S를 선언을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여러분들이 한번 음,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우리가 값이 바뀔 때마다 어떤 액션을 취하려면은 값이 바뀌었는지를 알려면은 바뀌기 전에 값을 알아야 되죠. 그래서 그 전값, 사전값을 알기, 알기 위해서 prev라는 값을 우리가 변수를 어, 사전값을 저장하기 위해서 prev라는 변수를 어, 줬습니다. 그래서 setup에서는 자, 데이터를 한번 보기 위해서 어, serial 통신을 해줬고요. 그리고 어, 기울기 센서가 입력 센서이기 때문에 인풋으로, 입력 단자이기 때문에 인풋으로 지정을 해줬고요. 엘이디는 출력으로 우리가 지정을 해줬습니다. 기본적인 설정은 다 됐고요. 그리고서 루프를 돌면서 digital read에서 그 기울기 센서가 연결된 핀으로부터 값을 읽어오는 거죠. 그래서 기울어지면 일 값 아니면 영 값을 읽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어, 값을 출력을 해주고요. 자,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처음에 어, 기울기 센서를 음, 이렇게 뭐, 어떤 뭐 수직으로 연결했다고 볼게요. 어떤 우리 어, 뭐 봉에다가 응원봉에다 딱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얘가 처음에는 사전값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영인 거죠. 초기 값이니까. 그러면은 두 개 값에 같으니까 아직 변화가 없는 거죠. 사전에도 유상태고 그전에도 유상태고 현재도 유상태니까 값이 변화가 없단 말이에요. 자, prev 값은 어떤 영이에요. 그러다가 이때는 어떤 기울기 값도 영인 거죠. 그러다가 이쪽으로 기울었어요. 이쪽으로 기울면 어떻게 되는 거죠? Prev 값은 여전히 영이고 S는 일이 된단 말이에요. 기울어진 거예요. 기울어졌을 때 서로 값이 틀리죠. 이때 그러면은 동작이 바뀌었기 때문에 서로 S 값과 prev 값이 다른지를 검사해서 다르면은 그때 빨간색 엘이디를 잠깐 켰다가 껐습니다. 깜빡인 거죠. 그리고선 한번 동작을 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머물고 있으면은 깜빡이면 안 되죠. 그때 그러면은 prev 값, 여기 보면은 이 S 값을 prev에다 넣어준 거예요. 이 S 값을 prev에다 넣어준 거죠. Prev에다 넣어줬기 때문에, 값을 넣어줬기 때문에 일이 됩니다. 그럼 값이 동일해지죠. 이 상태에서는 이 상태로 멈춰 있다면은 다음에 루프 돌면서 다시 tilt 값 읽어보니까 여전히 얘는 일이죠. 기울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prev 값도 일이에요. 그러면 같은 상태죠. 다른 상태가 아니죠. 그러면은 어, 엘이디가 깜빡이지가 않은 거죠. 다시 만약에 얘가 이 상태로 가면 가면은 prev 값은 지금 영은 아니죠. Prev 값은 일이에요. 그리고 S 값은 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값이 어때요? 달라지죠? 그러면 다시 깜빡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상태에서 머물면 안 되는 거죠. 계속 그러면은 왔다 갔다 계속 흔들어 대면은 그때마다 엘이디가 깜빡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효과를 노린 거예요.
얘는 그러면 상하 좌우로 되는 거고, 어떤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울기 센서를 어느 방향으로 어, 설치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어, 상하로 움직이는 거에 대한 움직임을 할 때고요. 어, 또 뭐 좌우로 할 때는 어, 그 방향에 맞춰서 어, 우리가 기울기 센서를 이 방향으로 하면은 어, 또 그 방향에 맞게끔 어, 기울기가 발생하면 또 측정이 되겠죠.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렇게 하여튼 여기 추가가 된 거는 그 원래 상태하고 이전 상태 비교하는 그 부분. 그래서 그 prev 값을 이제 저장한다. 하여튼 코드에서는 이 정도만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요거를 실행한 화면인데요. 실행했을 때 보면은 어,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기울기 센서 변환 발생 시에 어, 지금 어, 그 시뮬레이터를 코드를 회로를 구성하고 코드를 작성한 다음에 실행을 하면은 실행하고 어, 이 센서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요 이제 기울기 정도를 어, 여기에 표시하는 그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게 요, 요 옆에 이렇게 표시가 되죠. 요 상태, 요 바가 슬라이드 바가 요, 여기로 왔을 때는 요 바르게 세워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뭐 이쪽으로 우리가 값을 놓았을 때는 이렇게 이제 기울어진 상태다. 지금 기본적으로 어, 그러한 어, 상황의 값을 여기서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처음에 슬라이드를 이쪽으로 밀어주면은 값이 영에서 일로 바뀌기 때문에 이때 빨간색 엘이디가 켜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부분을 표시를 해준 거고요. 어, 지금 아까는 영에서 일로 이렇게 딱 바뀌었을 때 그때 일시적으로 아까 좀 엘이디가 켜진 것을 봤었죠. 한번 깜빡이는 거였죠. 어, 그때 한번 어, 켜졌다가 이 상태에서 머물고 있으면은 기울기가 이렇게 머물고 있으면은 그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는 또 엘이디가 그 깜빡이지가 않은 거죠. 왜냐하면 값이 바뀔 때만 깜빡이게 우리가 만들었으니까요. 아까 일이 됐다가 prev 값이 처음에는 prev 값이 영이어서 그리고 이제 기울기 값이 일이었으니까 서로 다르니까 켜졌는데 어, 켜지고, 켜지고 나서는 prev 값도 또 일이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같아지는 거죠. 그럼 이제 꺼진 상태가 되는 거죠. 이 값을 다시 이쪽으로 슬라이드로 밀어줘야지 그때 또 켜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 그때마다 켜지고요. 또 가만히 있으면 꺼지게 되는 어, 그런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기울기 센서가 그렇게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어, 않죠. 센서를 우리가 제어하는 것 자체는. 다른 사실 센서들도 어떻게 보면 비슷해요. 그 센서 자체의 특성값을 읽어와 가지고 출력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다른 출력 센서와 아니면 그 센서를 어떻게 어느 위치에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현할 수 있다는 거, 지금 이런 점을 염두에 둬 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음, 다양한 일단은 시뮬레이터로 이제 해볼 수는 있으니까 그런 어떤 시나리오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어떤 도메인을 어, 할 건지, 이 기울기 센서를 어떤 응원봉에다 할 건지, 아니면은 어떤 컵에다 해서 내가 물 마시는 거를 감지한다든지, 컵에다 센서를 하면은 내가 물 마실 때 그 기울어진 값을 보고서 아, 이 사람이 물 마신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기울어진 거에 따라서 보통은 내려놓으니까 컵을 이렇게 기울어질 때 내가 마시는 거니까 아, 이 사람이 물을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은 어, 사람의 특정 위치에다가 하면 이 사람이 넘어졌는지 안 넘어졌는지도 경우에 따라서는 인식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기울기 센서로 하나로 부족하다면 두 개, 세 개를 붙여서도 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한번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해, 추가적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